안녕하세요. 오늘은 날씨가 낮에는 그래도 좀 더웠던 것 같아요. 햇살도 오랜만에 좀 뜨거웠던 것 같고, 그런데 어제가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되는 소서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올 여름 더위가 어떨까 싶어서 본격적인 더위가 언제부터 시작될까 하고 음력 날짜를 보니까 아직은 5월 달이더라고요. 5월 달이어서 뭐 더워도 그렇게 덥지는 않을 것 같은데 본격적인 더위는 한 7월 한 21일쯤 되면 본격적인 더위가 그때가 6월달 6월 1일인가가 시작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보통 그 전에는 7월 말 8월 초 이때가 여름 휴가철이잖아요. 그죠? 그때가 대체적으로 보면 음력으로도 6월이면 온유월, 그래서 뭐 여자가 한임에 치면 온유월에도 서리가 내린다고요. 그만큼 온 6월이 돼야 음력으로도 6월이 되면 음력으로 6월이 되면 그때가 본격적인 여름이 무더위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6월이 끝나고 7월이 음력으로 7월이 접어들면 그래도 서서히 그 더위가 좀 사그라드는 것 같던데요. 올 여름 더위는 어떨지 걱정됩니다. 이 꽃들과 함께 어떻게 지낼지. 지금 제가 이렇게 그 사계국화 핑크 아이를 비추고 있는데요. 오늘 아침에도 나오니까 이 아이가 참 많이 폈어요. 저희 집은 이 아이가 봄에는 지금까지 크게 예쁘지 않았었어요. 5월 달까지만 해도 그 보라 아이도 사계국화 보라 아이도 그렇고 그 사계절 피는 아이들이 크게 예쁘지 않았었어요. 왜냐하면 화원에서 금방 들인 아이들은 예쁘지만 이 아이들은 그 묵은 아이들이어서 그런지 지난 겨울에 그냥 마당에 뒀습니다. 그 전에 보면 근데 그냥 월동이 저희 집에서는 된다 이렇게 생각해서 지난 겨울에 뒀었는데요. 생각해 보니까 그리고 다시 보니까 이 사계절 사계라고 들어가는 아이들은 월동이 된다고 해도 겨울에도 온도가 어느 정도 15도 이상 이렇게 햇빛 보고 그러면 꽃을 볼 수 있는 아이들이잖아요. 그런데 그래서 월동 온도가 크게 낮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냥 한 영하 한 3도에서 5도 정도? 영하 5도도 좀 지속적으로 좀 며칠 계속 유지가 된다 그러면 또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아이들 지난 겨울에 아무것도 안 덮어줬지만 겨울은 지났어요. 지금까지 크게 예쁘지 않았었는데 요즘 들어서 요 아이와 보라색 아이가 계속 꽃을 예쁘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저희 집에서는 물론 요 아이는 핑크는 조금 그 토분보다는 온기 화분이 좀 더, 온기 쪽 화분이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핑크는 온기 화분에 심어줬고요. 요거는 사계국화 보라 아이인데요. 요 사계국화 보라 계열 보라 아이는 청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토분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토분에 심어줬습니다. 약간은 좀 토분이 높이가 좀 있어요. 토분이 좀 높이가 있어서 조금은 늘어지면서, 이 아이가 조금 늘어지면서 이렇게 예쁘게 피워주고 있어요. 한쪽으로 햇빛 보는 쪽으로 많이 좀 늘어져 있어요. 이렇게 토분에 심어줬고, 또 이렇게 요 사계코스모스 이 아이도 토분에 심어줬습니다. 제가 요 지금 말하는 요 사계코스모스와 사계국화 보라와 핑크 이 아이는 그 성격이 관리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서 오늘 같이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이 궁금해 하시는 거는 뭘까요? 이렇게 화분은 그렇게 선택을 해서 흙은 좀 통기성이 잘 되는 굵은 흙을 좀 더 많이 썼습니다. 마사 쪽을 보다는. 그래서 겨울에는 최하 영하 3도 이상 유지를 시켜주면 월동이 되고, 월동은 되고, 또 좀 더 온도를 높여주면 5도 이상 그렇게 유지를 시켜주면 꽃도 볼 수 있다는 거. 5도에서 겨울에는 제가 꽃을 안 봤기 때문에 꽃을 볼 수 있는 온도는 어느 정도까지인지는 모르겠어요. 겨울에 화원행 같은 데서는 겨울에도 온도를 상당히 좀 따뜻하게 밤 온도도 밤에 보일러 때 가지고 밤 온도도 많이 높여주잖아요. 화원이나 이런 데서는. 근데 여러분들 베란다에서는 그렇게까지는 안 해주시잖아요. 그래서 베란다에서도 묵히면서 겨울에 묵은 아이를 꽃을 보시는 분은 몇 분이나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희 집에서는 겨울에는 저는 꼭 볼 생각을 하지 않아요. 겨울에는 저도 춥고 제가 관리하는 게 또 조금 힘들고 다른 꽃도 겨울에 좀 보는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 저희 집에서는 이제 겨울에는 좀 쉬게 해줍니다. 겨울에는 쉬게 해주고요. 또 봄에는 또 이 아이들 아니더라도 봄에는 또 꽃들이 많아요. 봄에는 또 꽃들이 많아서 또 그래서 그런지 이 아이들 봄에까지도 저희 집에서는 크게 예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본격적으로 더위가 시작되면서 요 아이들이 상당히 예뻐지고 있습니다. 예쁘게 더운 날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요. 물 관리는 내내 그냥 마르면, 흙이 말랐으면 흠뻑 한 번씩 줍니다. 핑크 아이는 이 보라와 이 아이들은 제가 뿌리 상태를 확실히 잘 모르는데 저 핑크 아이는 좀 더 많이 사서 좀 더 많이 죽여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핑크 아이는 조금 뿌리가 조금 굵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많이 말려도 되는 것 같아요. 좀 더 건조하게 키우는 게 좋은 것 같고, 꽃을 보시려면 넓은 분보다는 좀 딱 맞게 분갈이를 하셔서 뿌리가 빨리 차서 그래야 성장에 치중하기보다는 꽃 피우는데 더 치중을 하기 때문에 지금 저희 집 아이들 이렇게 꽃을 많이 피워주는 이유가 분에 비해서 지금 아주 풍성하게 꽉 찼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그렇고 여기 한 15cm 높이는 폭은, 위에 폭은 15cm, 높이도 한 15cm 정도?
그렇게 되는 분에 원래 새 아이를, 새 포트를 심어 가지고 그렇게 키우고 있거든요. 그리고 묵기까지 했으니까 뿌리가 아주 풍성합니다. 이게 겨울에 조금 더 춥게 하다 보니까 봄까지는 정신을 차리는데 크게 꽃을 많이 피우지 않았었어요. 꽃대 이렇게 올려도 많이 피우지 않고 그랬었어요. 그런데 이 아이들이 더워지면서 그러고, 영양은 사계절 피는 아이들은 지금 영양을 줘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그래도 이 아이들 지금 영양 줘도 7월, 8월 계속 꽃을 피워줄 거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근데 뿌리가 정착이 안 된 아이들 말고요. 뿌리 활착이 잘 됐고 이렇게 건강한 아이들 있다 그러면 꽃을 계속 피워주고 있고, 그렇다 그러면 화원에서 데리고 와서 뿌리가 활착이 되고 적응기 끝나고 이렇게 꽃을 피워준다 그러면 여름에도 액비가 아닌 알비료 조금 요즘 동글동글하게 그렇게 나오는 게 원예용으로 나오는 게 갈색으로 나오는 것도 있고 그 연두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알갱이로도 나오는 게 있고 합니다. 저는 물론 전에는 그 연두색으로 나오는 플라스틱 통에 연두색으로 나오는 그거를 사다가 몇 알씩 올려줬었어요. 그런데 작년엔 가서부터는 그 토비알인가 해서 그 갈색으로 나오는 그 알갱이 비료가 있거든요. 이제 그거를 갖다가 요런 화분에 요런 화분에 그 아이스크림 숟가락, 베스킨 라빈스인가 왜 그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아이스크림 숟가락 있죠. 그걸로 한 숟가락 푹 떠서 이렇게 푹 올려주고 여기 푹 올려주고 그래요. 그러면은 그 아이가 물 주면서 계속적으로 녹아 들어가기 때문에 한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고 몇 달 이어지면서 또 그 영양이 과다하지 않고 서서히 녹아 들어가니까 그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야생화는 저는 그렇게 영양을 주고 있습니다.
영양, 물관리. 겨울에는 꽃을 많이 보지 않는다 그러면 겨울에는 물 주는 주기가 좀 더 길어지겠지요. 겨울에 저는 이래서 마당에서 만약에 비를 맞거나 하면 괜찮지만 좀 건조함이 좀 더 이어진다 그러면은 한 달에 한 2번 정도 주고요. 물을 겨울에 물은 그래도 흙을 완전히 말리지는 않고 겨울에도 싹이 있어요. 풍성하지는 않지만 싹이 완전히 죽지는 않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완전히 마르지는 않은 한 달에 한 2번 정도 이렇게 주고요. 봄에서부터는 서서히 싹이 많이 나기 시작하는 봄에서부터는 물 주는 주기가 좀 더 많아지겠죠. 요즘은 더운 여름이고 햇빛도 뜨겁고 아직은 또 이렇게 좀 잎사귀도 풍성하고 꽃도 많이 피워줘서 저희 집은 요즘은 하루에 한 번씩 푹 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햇빛 맞고 보면 언제 물 먹었는지 모른다는 식으로 바싹 말라 있고 그래요. 오늘 요 아이 참 예쁘죠. 아침에 나왔을 때도 요 아이가 정말 예뻤어요. 저희 집은 그래 봄에는 이 아이들이 별로 예쁘지 않았었는데 6월 말 7월 들어서면서 이 아이들이 꽃을 아주 많이 올려주는 게 정말 예쁩니다. 자, 그리고 요 아이들을 그냥 요렇게 꽃이 피고 지잖아요. 요렇게 지고 나면, 자, 요렇게 지고 나면 여기를 잘라줘요. 요거를 잘라주면 요 옆에는 요게 또 새로 요거는 올라오고 있잖아요. 자꾸 요렇게 이어집니다. 요 아이가 지면서 또 지고 나면 또 다른 아이가 또 올라오면서 새로운 꽃대를 가지고 올라와요. 그럼 요거는 잘라주고, 그러면 요 아이가 다시 자라면서 또 피어나고. 자, 다른 아이도 다 그런 식이에요. 자, 여기도 보면 여기 올라오고 여기 또 요 아이가 지금 피고 있고요. 그럼 나중에 요 지고 나면 요거만, 요 아이만 잘라주고. 자, 그래서 지금 보면 몽우리도 하얀 요거 요렇게 된 아이들이 다 몽우리지요. 이렇게 꽃몽우리도 아주 많이 있어요. 꽃몽우리도 아주 많이 올라오고 앞으로도 예쁜 꽃을 많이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성격도 비슷하고 꽃 피는 것도 비슷한, 관리하기가 같은 요 사계국화 보라와 사계코스모스, 또 사계국화 핑크, 요렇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립니다. 네, 많은 도움 되시길 바라고요. 요거 지금 요 사계코스모스 같은 경우도요. 요거는 꽃이 핀 거지만 안에 여기는 다 지금 꽃 몽울이잖아요. 앞으로도 꽃을 계속 많이 피워줄 것 같지요. 요것도 꽃진 자리 잘라주는 거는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잎사귀는 아니고 꽃인 그 대만 요렇게 잘라주면은 요 아이 지고 나면 여기 요렇게 잘라주면 또 다른 아이가 올라오면서 계속적으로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예, 오늘 요렇게 여러분들한테 사계국화와 사계코스모스, 요 아이들이 지금부터 가을에도 또 새로운 그 화원에서도 포트본이 많이 나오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지금은 아마 화원에서 나오는 화원도 있을지 모르나 지금 데려와서는 지금 데려온 아이들 적응시키는 거는 앞으로 날이 더워져서 저도 잘 뭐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분갈이는 최대한 권하지 않아요. 지금 만약에 데려온다 그러면 분갈이는 권하지 않고요. 집에 데리고 오셨다 그러면 조금 바람이 통하는 시원한 곳에 놓아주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오히려 조금 참으셨다가 가을에 들이셔가지고 9월 달에 되면 또 포트본이 많이 나올 거거든요. 그때 들이셔가지고 오히려 적응시키셔서 베란다에서 월동시키시고 그게 더 나으리라고 봐요. 네, 저는 이거 묵은 아이들이니까 묵은 아이들도 이제 여름에 지금 한참 꽃을 피워줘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제가 키워본 나름대로의 그런 거를 말씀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